우선 다항함수 fx라고 했는데 그 fx에서 보면 실근이 0하고 2뿐이다. 허근은 없다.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생각해 보면 분자가 0으로 가죠. 그럼 얘도 0으로 가야 되니까 뭐 이거 맞는 말이잖아. 근데 이게 왜 있을까? 여기서 2뿐이라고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굳이 나를 추가한 이유는 뭘까? 만약에 fx가 x-1 이 분자보다 더 많이 가지면 요건 잠시 내비두고 limit x가 2를 가는데 얘는 4개 있어. 얘는 3개밖에 없는데 2에 그러면 3개 약분을 하고 나서 얘는 0 가는 거고 얘는 뭐로 수렴하거나 뭐 이런 형태로 볼 수 있죠. 현재는 1이겠지만 그럼 얘는 무한대 가는 거잖아. 이러면 안 된다. 존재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나의 힌트는 다시 정리해보면 존재하니까 얘는 4개 되면 안 돼요. 분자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돼요 정도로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0이랑 2를 가지고 있는데 x-2의 인수의 개수에 대한 제한적인 의미를 알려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래 가는 거 아니야. 그러면 가나를 합쳐서 생각을 해보면 fx가 실근 0을 가지게 되는 x도 있고 x-2도 있고 몇 개인지는 모르겠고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그렇다면 x 개수를 m개 가지고 있고 얘는 n개다. 그 다음에 n은 3보다는 작다. 이런 형태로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. 그 다음에 미분해보면 m 자, gx에 대입을 해보면 gx는 x에서 빼기 prime인데 공통 부분은 없앨 거 없애고 적어보면 n-1 없어지고 n- 한 개씩 남겠네. 그러면 m에 여기는 x- 하나 남고 얘는 n에 x가 하나 남고 위에는 한 개씩 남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절대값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절대값 없는 거 그래프 한번 생각해 볼게요. gx 됐고 h라고 할까요? hx는 x분의 gx다. 그럼 얘는 여기서 나누면 되니까 1, 얘는 분자 하나 없애면 되니까 그러면 m 더하기 n x 마이너스의 2m, 얘는 x 마이너스의 2. 이거 통분해서 넘기든 얘는 일단 유리함수 형태죠. 분모가 0 되지 않는 한 끊어지는 부분이 존재하지는 않을 거 아니야. 그런데 h에 대해서 절대값을 씌웠을 때 무슨 소리를 하고 있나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x가 4분의 5에서 분명히 연속이라 했어요. 그러면 우리가 분모가 0 되고 그 부분은 아닌 거잖아. 존재하는 거죠. 존재해. 아, 그렇다면 부드럽게 어딘가 있나 봐. 그런데 얘가 미분 불가능하려면 미분 안 된대. 자체로 끊어지는 부분은 없으니까 얘는 절대값에서 꺾이는 점에 대한 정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얘는 절대값으로 꺾이는 거니까 h에다가 4분의 5를 대입하면 0이 되는 지점인가 보다. 꺾였으니까. 그러면 여기다 대입을 한번 해봅시다. h에 4분의 5 1 빼기 4분의 5 마이너스 4분의 3, 그 다음에 여기다 대입 4분의 5 빼기 마이너스 4분의 3에 마이너스 4분의 3m 4분의 5n은 0이다. 4 곱하고 4 올라가고 얘 정리해보면 3m 마이너스 5n은 3이다. 그런데 n에 대한 범위가 있죠. n에 대입할 수 있는 게. 그럼 얘가 3이 될 수 있는 경우는 예를 들어서 1 대입해 보니까 넘기면 8이니까 안 되고 2 대입하면 안 되고 3 대입하면 18이니까 여기에서 자연수 지수니까 자연수겠죠. 자연수가 가능한 게 m이 6이 되고 이런 경우가 되더라. 그래서 mn을 결정했다. mn 결정했으면 fx 결정된 거고요. 그 다음에 뭐 fx가 필요한 건 아니죠. 얘 gx가 필요하니까 여기로 다시 돌아가 봅시다. 그래서 gx는 x에서 빼기 이제 숫자를 대입을 해보면 6x 마이너스 2 3x에 x에다가 x 마이너스 2.
맞나요? 6, 1차, 2차. 그 다음에 통분해서 적으면 합치면 3. 그 다음에 극소 물어봤으니까 미분 g'x 산수는 생략하고 미분해서 정리해보면 3x-4의 제곱 8에 3x 제곱 얘가 0 되는 거 여기만 쳐다보면 되겠죠. 얘 인수분해 보면 3, 1, 5, 1 마마 3, 1, 5, 1 마마 3분의 5랑 1이랑 맞나요? 그러면 얘는 양수, 그 다음에 1이 왼쪽에 있으니까 증가하다가 감소 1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증가 3분의 5, 증가하다 감소니까 극소 값 K 극대 감소. 아, 극소니까 얘네요. 맞죠? 그렇다면 3분의 5에서 극소를 가지겠다. 그래서 답은 여기로 갑시다. 극소값 K는 G에다가 3분의 5가 되고 여기 대입하면 되겠네. 2 곱하기 3분의 5 3분의 20 마이너스 5 3 곱하면 5 빼기 4 정리해보면 맞나요? 곱하기 3분의 5 3분의 5 3분의 20 빼기 5 3 3분의 5 빼기 4 1 3분의 5 없어지고 맞네요.